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일단 우리종금이라는 종목인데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현재 885원쯤에 있는 종목이에요. 아무래도 일단 8,000원 깨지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 아무래도 두 번 정도 진입한다면 오늘 매수하시고 그냥 800원 가까이 오시면 매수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동전주다 보니까 무조건 일단 1,000원 한번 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제 현재 지금 보시면 계속 여기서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여기서 보시면 이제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지고 올라갔다가 떨어졌어요. 이제 보시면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거의 778원에서부터 저점을 높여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저점을 높여간다는 건 무슨 뜻이냐? 상방도 높여갈 수 있다는 뜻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일단 이 종목을 만약에 일단 두 번 정도 매수해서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간다면 상당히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현재 또 중요한 건 뭐냐면 이제 볼린저 밴드가 지금 보시면 되게 상당히 좀 좁아 있거든요. 좁아 있다는 건 뭐냐면 이 부분처럼 보실까요? 여기 이 부분. 이 부분도 좁아졌죠? 그런 다음에 이제 시세를 폭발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볼린저 밴드가 넓어지면 그 박스 안에서 있고, 볼린저 밴드가 좁아지면 볼린저 밴드 밖으로 나가려고 하는 속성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저는 딱 그렇게 보고 있고, 이 종목을 무조건 1,000원까지는 갈 것 같다, 기본적으로. 그리고 정말 세게 가면 1,200원대까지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종목입니다. 네, 일단 성공 투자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종금 화이팅!